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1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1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셨다 라는 말씀 제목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식이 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아멘. 1절에서 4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에 대한 그 신실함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자기 스스로가 선민이라고 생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셨느냐, 버린 것이냐, 이렇게 반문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결코 누군가를 버리는 분이 아니시다. 버리시는 분이 아니시다. 그러면서 1절에서 4절까지 보면 다윗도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요, 유대인이요, 자기도 그런 사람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누군가를 버리고 그 누군가를 선택하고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무언가를 선택할 때 우리 하나님은 어떤 것, 더 좋은 것이나 아니면 그동안에 사용했던 것, 도구로 사용했던 것들이 있어서 다른 도구가 생겼다 해가지고 그러면 그 도구를 버리는 분이냐, 그동안에 사용했던 분을 버리는 분이냐, 그렇지 않다. 그동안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되었던 사람들도 너무나 사랑하시고 언제나 버리지 않으시고 그들을 고쳐서 사용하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묵상 가운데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사울일 때 하나님은 그를 버리셨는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사울을 불러서 바울로 고쳐내시고 교만한 자를 불러서 겸손한 자로 고치셔서 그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에서나 그 어느 곳에서나 그동안 나에게 도움이 되어지고 그동안 정말 열심히 일하고 또 특히 교회에서 연세 드신 분들, 이제 은퇴 권사님이나 은퇴 장로님이나 은퇴하신 모든 분들이 그동안 교회의 밑바닥에서부터 열심히 일하고 너무너무 고생해가지고 세워놓은 그 기틀 안에서 우리는 이렇게 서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동안에 열심히 일한 사람들은 그럼 버려지는 것이냐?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함께 사용되어지는 것이다. 아무리 새로운 것이 있다 해도, 아무리 새로운 것이 찾아오더라도 그동안에 함께했던 사람을 너무 이렇게 정말 나몰라라 한다든지 또 가치 없게 생각한다든지 그런 분이 아니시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교회 안에서는 더더욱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저는 앞으로도 그렇지 않아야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기도하고 저도 그렇게 항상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연세 드셔서 또 그런 마음이 좀 들었던 분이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가운데서 서러움과 아픔들이 많이 있는 분들이었기 때문에 교회 안에 나이가 들어서 오래되어서 그동안에 일했던 모든 것들이 나는 아무것도 아닌가, 나는 버려진 것인가, 이런 생각을 갖도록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 와 계시는 모든 아이에서부터 우리 교회 91세 우리 어머니까지 전체가 하나님께는 언제나 소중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고치고 치유하며 회복시키면서 사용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누구도 버리신 적이 없으시다. 사람과 다르다. 사람은 정말 내게 필요할 때는 내게 사용하지만 필요 없을 때는 너무나 쉽게 버려버릴 때가 있어요. 생명인데도 불구하고. 동물도 마찬가지겠죠. 동물도. 내게 필요할 때는 너무나 예쁘다고 하다가 조금 이제 크고 그러면, 여러분 특히 우리 교회 주변에 얼마나 많이 버려진 이 동물들이 많은지 몰라요. 오죽하면 이쪽에가 동물 보호소가 있겠습니까? 너무나 좋게 사랑하고 키웠던 새끼 때는 너무나 예쁘니까. 근데 커나가면서 소홀하고 버린단 말이에요. 힘드니까. 하물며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을 생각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라 해서 이방인이라 해서 이렇다 해서 저렇다 해서 너는 버리고 너는 버리지 않고 너는 필요 없다 하고 너는 필요하다, 이런 분이 아니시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자신을 비교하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나도 이스라엘 백성이었고 유대인이었고 베냐민 백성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나 같은 사람을 고치셔서 은혜의 사람으로 사도 바울로 사용해 주셨다. 그러니 하나님은 그 누구도 버리는 분이 아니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우리는 유대인인 걸 떠나 너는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너는 어떤 사람이냐, 뭐 바리새인이냐, 이걸 다 떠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 모두가 한 덩어리고 똑같은데 그 모든 걸 떠나서 우리는 모두 은혜의 열매, 사랑의 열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5절 6절이 그 말씀입니다. 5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 되지 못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말은 쉽게 얘기해서 저와 여러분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은혜의 열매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열매이지, 율법이나 아직도 율법이 살아있어가지고 둘로 나누고 흑백으로 나누고 너는 버려질 사람, 너는 버려지지 않을 사람, 너는 이런 사람, 너는 저런 사람 막 구분해가는, 이건 우리의 역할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는 단지 구별되어서 살아가는 사람일 뿐이죠. 구별이라는 것은 거룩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구별되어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이지, 누군가를 구분하고 누군가를 나누고 누군가를 위아래로 누군가를 좌우로 이렇게 나누는 사람들이 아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다라고 말합니다. 모든 것을 떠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의 열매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방인이나 이스라엘 백성이나 너는 이스라엘 백성이니까 너는 어떤 사람이니까 이걸 다 떠나서 오로지 우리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것은 은혜의 열매와 사랑의 열매다. 우리 교회 안에 그 누구든지 나이를 다 떠나서 내가 나이가 많든 적든 똑같은 하나님의 사람, 은퇴란 이름을 우리 사람들이 적어놨지 우리 예수님은 너 은퇴해란 말을 누가 한 적이 없습니다. 사회하고 똑같이 그렇게 되어져 가는 것이 안타깝죠. 교회는 무슨 은퇴가 있습니까? 똑같은 예배자, 마지막까지 예배자이죠. 예배자. 은혜의 사람, 사랑의 사람이죠. 그래서 내가 필요하고 내가 사용할 가치가 있을 때는 마음껏 사용하다가 이제는 좀 그러면은 그냥 버려버리는 어떤 이런 그런 어떤 사람들이 아니라, 그런 교회가 아니라 그 누구든지 마지막까지 소중하고 존중받으면서 나이가 많든 적든 존중받으면서 살아가야 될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이다. 아무쪼록 우리 교회에 이제 아이부터 정말 우리 90이 넘은 어르신들까지 단 한 분도 다 소중한 분이시고 모든 사람에게 또 저에게 또 주변에서 존중받아야 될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의 열매, 사랑의 열매로 우리는 이 자리에 열매 맺어 있고 또 이곳에 심어져 있다. 그렇게 시냇가에 심은 행복한 나무가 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잘 알아서 그렇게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이 말씀은 다른 말씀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든 이방인이든 하나님은 이렇게 저렇게 구분해서 버릴 사람, 선택받을 사람 구분하지 않으셨고 모두를 공히 은혜의 열매, 사랑의 열매로 만들어 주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은혜의 열매, 사랑의 열매가 되어서 서로 서로를 돌보고 섬기고 감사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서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부흥되어져 가며 늘어나며 이 교회에 오는 사람들마다 회복되어지고 강건해지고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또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이 하나님 안에서 이제 은혜의 열매, 사랑의 열매가 되어서 언제나 하나님으로부터 소중하게 여겨지는 열매, 또 자녀 되기를 원하는 우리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위에, 건강 위에, 이제 시험을 얼마 남겨놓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우리 귀한 성도와 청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